제일 싫어요, 그런 것들.
음.
아예 안 쓰고 그런 것들은. 또
내가 좋아하는 취향.
저 그러실 것 같아요. 여행을 좋아하고 이렇게 좀 럭셔리한 사람들은요, 그런 거 되게 좋아요.
되게 우리 막 드레스 입고 가서 멋지게 사진 찍고 먹 한 개를 먹더라도 좀 퀄리티 있는 것을 먹고 싶어 하고.
예, 예, 예. 맞아요. 음. 저희도 이 팀, 저희 졸업 파티도 컨셉이 다 있어요. 옷이 다 드레스 코드 있고, 갤러리에서 하고.
음, 음,
근데 서울은 그게 굉장히 많이 자리를 잡았는데, 광주는 아직도 멀었고, 이 케이터링 자체를 몰라요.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제가 관공서 일을 좀 많이 하거든요.
음,
이제 관공서 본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죠.
음.
역시 케이터링이 그 행사의 꽃이다.
음.
정말 꽃이에요.
그러니까 몰라 먼저 이렇게 익혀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좀 앞서가서 사람들을 계몽하는 거죠.
음, 음, 음.
사람들을 눈을 뜨게 하는 거죠.
맞아요.
여행도 마찬가지예요.
즐거워요. 음.
그게 돈이 우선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우선 돈이 있는 사람들이 그걸 신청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 사람들이 지방으로 내려와서 지방의 좋은 곳을 돌아다니더라고.
음, 음, 음,
광주는 여기 지방은 지방대로 자기들이 많이 돌아다녀 봤잖아요.
음,
그리고 음식도 전라도식으로 많이 먹어봤잖아요. 막 미각은 발달했으나 이런 소소하게 아름다움이 추가된 것은 그 돈이 따르는 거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들이 한정돼서 즐기는 것
예, 예. 좋아요. 굉장히.
음.
같더라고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았어.
그래요. 음, 음.
음, 다 즐길 줄은 알아. 그러나 그게 안 돼서 이걸로 가는
이제 그게 문화로 정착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조금 노력.
그러니까 그렇죠.
이제 아마 그게 아마 그 문화가 저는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해줘야죠.
음,
제가 이거 테이블 세팅을 배우면서 흥분된 게, 저는 그 전에도 저희 막 서울에서 테이블 전시관을 했었거든요.
음,
그때는 그냥 막연하게 그냥 막 했는데, 이 수업을 받고 와서 너무 가슴이 뛴 게, 이거를 광주에서 좀 더 활성화를 시켜야 되겠다.
음, 음,
그리고 저희가 항상 십일월 되면 국제식품박람회 전시를 하는데 너무 식상한 거예요, 그게.
음,
그래서 이 선생님 모셔다가 한번 싹 바꾸고 싶더라고요.
음,
좀 세련되게. 광주가 아닌 광주도 좀 그런 세련된 문화를 좀, 좀 사람들한테 좀 막 보여줬으면 좋겠더라고요. 너무 막 구닥다리 이게 한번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 기득권 때문에 바꿔지지가 않아요.
음, 음,
오늘, 오늘 만난 이 세 사람이 대화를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새로운 것들을 자꾸 좀 막 추구를 하지. 그래서 즐거워요, 저는.
음,
몸은 힘들어요.
음, 음, 음,
온 몸으로 하기 때문에 몸은 힘들어요. 어제도 하루 종일 뻗었어요.
음.
아, 행사도 두, 두 건을 뛰었더니,
음, 음.
환벽당 행사랑, 음, 또 자전거, 음,
네, 그래가지고 시장 보고요. 차에서 한 삼십 분 잤어요. 너무 힘들어서 운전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족욕하고 <laughs> 마사지하고 잤어.
음,
그랬더니 아침에 좀 거뜬하더라고요.
음, 음,
담이 전통 음식 연구소 담이 케이터링 어저께 두, 두 건 준비하느라고.
음,
한벽당에서 하고 광주천?
한벽당은 어떤 거냐면 광주 시티 투어라고 있어요.
응.
음,
저희가 지금 유월부터 코로나 때문에 늦게 시작했는데 원래는 삼월부터 시작하거든요. 그게 몇 년 전부터 시작했고 작년부터는 완전히 본격화됐고 그거를 광주의 무등산권, 무등산이 유네스코 지질공원
음,
할머니 잘 봤네.
인정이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무등산을 많이 알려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일 코스가 무등산권인데 화순적벽, 그다음에 충효동.
음.
충효동도요, 광주 사람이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요.
많아요.
진짜 많고 한벽당 자체도 몰라요.
음, 음,
그러니까 정자에서 그 정철 선비가 그래서 공부했던 그건데 모르는 사람 너무 많거든요.
음,
근데 거기가 고즈넉하니 정말 좋아요.
음,
특히 비 온 날은 진짜 좋고요.
한벽당이?
<laughs> 예, 그래서 거기가 저희가 코스로 한벽, 적벽 갔다가 충효동에서 밥을 먹고 생태공원 들렸다가 한벽당에서 두 시부터 세 시까지 한 시간씩 전통 공연 체험이 있어요.
응.
음,
거기서는 물론 성악도 하면 좋지만 우리 전통 공연을 하거든요.
음,
판소리도 하고 어, 한춤 한국 무용을 하는데요. 기가 막히게 멋져요.
음, 음,
음.
우리가 전통 한국 무용은 문화예술이가 큰 공연장에서 멀리 봐야 되잖아요. 근데 한벽당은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으니까요.
음, 음,
그 버섯 자국 그리고 속치마가 살짝살짝 보이는 게요.
음,
아, 저래서 남정네들이 좋아했나 보구나.
음,
아,
정말 멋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일은 남도 음식을 알리는 건데 거기서는 다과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저는 수수 부꾸미를 만들어서, 예, 그리고
수수부꾸미.
음.
담양에서 나온 대잎차를 이제 지금 이제 시원하게 해서 또 컨셉 해가지고 드리는 거예요.
맛있더라고, 어제 먹어보고.
제가 또 올해는 컨셉을 좀 바꿔서 일회용 접시를 안 쓰고 티밥 있죠.
음,
뻥튀기.
네.
뻥튀기에다 접시를 대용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수수부꾸미 먹고 먹고 난 다음에 티밥 뻥튀기도 먹으니까 쓰레기가 없잖아요.
음, 음,
음,
요즘 뭐 환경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음, 음,
특히 플라스틱 안 쓰기.
음,
그래서 저는 그까지 생각했거든요.
음,
그랬더니 다들 감동받았어요.
음.
이게 그 조그마한 거 하나에 생각지도 못한 것들을,
음, 음,
디테일에 있어, 뭐든지.
예, 예, 그래서 되게 저도 좋아요.
음, 음,
행복이 받았어요.
음, 음.
음,
피곤해도 그 다음날 또 벌떡 일어나.
음,
그러니까 어떤 저런 그 꽉 차 있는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춥게 하고도 성취감이 있으니까 안
음,
예,
피곤하고 또
음.
재밌어요.
새로운 에너지가 생성되고 그러는 거죠.
네, 맞아요. 항상 뭔가를 새롭게 하지.
지금 오늘 만난 연인들이 이렇게 친하게 이렇게 하, 행복하네, 보고 있으니까. 나는 플랫폼 역할이 진짜 맞는 것 같아. 음. 이 세 여자가 지금 오늘 처음 만나갖고 이렇게 친해져갖고 나는 지금 왕따 돼버렸어. 난 소개해주고 왕따 잘 당해.
그런 것 같아.
응, 예.
아, 그런 것 같아.
차 한 잔.
왜 다 마셨어?
뭐, 이 차 뭔 차예요? 보이차?
보이차.
음, 내가 좋아하는 보이차.
음, 음.
진짜 우아한 여성 세 분이 만나가지고.
우아하지는 않는데 <laughs> 일할 때는 전투적으로 하고.
음,
마인드가 좋으시네. 그리고 가지고 있는 탤런트가 특별하잖아.
음, 예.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잖아.
<laughs> 이분은 저- 전통 음식 전문가.
음, 이제 오래 해서 그게 나온 것 같아요. 또 이게 즐거우니까 그 성취감이 굉장히 커요.
이분은 여행, 여행 전문가. 또 이분은 차 전문가.
제가 작년에 국제교류센터에서 그 외국인들 포럼 있었거든요.
나는 이런 분을 연결해 주는 사람. <laughs> 음,
왜 안 마시지?
그 무슨 포럼이더라? 세계 인권도시, 세계
음.
너 이거 먹어.
인권도시 포럼이 광주에서 했는데요.
따뜻하게 주세요.
해년마다 해요.
시원하지? 제가 이건 마셔.
제가 거기 의뢰를 받았어요. 백 명.
이건 마셔.
음,
한식으로만 해달라.
음,
음,
또 거기가 비건주의자들이 많아요.
음,
인도에서 오는 분들도 많고. 비건은 좀 어려워요.
음,
고기를 안 써야 되고 채소만 써야 되는데, 근데도 조금 조금 제가 이제 그 고기도 넣게 했는데, 불고기도 했는데, 불고기는 전 세계인들이 다 좋아하거든요.
음,
음.
네, 우리 잡채 정말 좋아하고요. 저는 진짜 놀, 놀란 게 만두.
잡채 불고기? 만두도 좋아해? 응.
엄청 좋아해요, 만두를. 제일 밀, 예, 예.
불고기, 잡채, 만두? 그러면 뭐, 그런 거는 뭐 우리 잘 만드니까.
그니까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떨어진 게 백 명에는 한 백이십 명 것 같아요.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음료는 제가, 저는 음료도 다 만들어요.
어,
수정과도. 수정과 레시피 물어본 외국인도 있었어요. 가지고 내가 통역 불러가지고 <laughs> 알려줬어요.
어. 알려줬어? 아이고, 잘했다.
그래서 굉장히 칭찬받고.
만약에요. 이제 이거 좀 꺼라, 이제.